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왜?
야!
왜?
야!
왜?
오늘 전학생 온대.
와, 내가 우와, 와, 대박 대박 대박. 야야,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안녕. 난 오늘 일 학년 이 반으로 전학 온 박지석이라고 해.
야야야!
앞으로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
야, 그러면 너 그, 그 노래 한번 해봐, 노래.
아, 노, 노래?
노래!
노래!
아, 근데 나 노래는 잘 못하는데.
아, 뭐야? 야,
춤춰. 아, 그럼 춤춰라! 춤춰라!
아, 춤, 춤도, 춤도 잘 못 추는데.
아니야, 춤출 수 있어. 그 옴브리뉴 댄스 이런 거 이렇게 그냥 그 어깨 이렇게 이렇게 해봐.
어, 옴브리, 옴브리뉴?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춤 진짜 잘 못 추는 것 같아.
야, 야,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야, 개인기, 개인기.
아, 그래, 그럼 개인기 해봐, 개인기.
개인기? 어, 그럼 혹시 내가 아재 개그 해도 될까?
뭐야, 아저씨가 전화 왔어.
아, 아, 해봐, 그냥 해봐.
어, 해볼게, 해볼게. 내, 내 공책에 진짜 많거든. 어, 백이십 번째 아재 개그. 왕이 하늘에 떠 있으면?
어, 왕떠.
아니야, 아니야. 왕이 하늘에 떠 있으면? 공중전화. 전화. 웃기지? 이거 웃기다.
웃지 마!
야, 잘 부탁해!
뭐냐?
어?
뭔데?
뭐가?
어떡하지? 어? 아주 그냥 어, 아주 그냥 막 괜찮 어?
오.
그냥 안녕하십니까? 하면 어? 차, 차, 어, 어?
야, 야, 뭔데?
뭐, 뭐, 뭔데?
뭔데? 야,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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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뭐, 뭐냐?
야, 니 뭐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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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야, 아, 아, 아.
미, 미안. 수업 끝나고 보자.
뭐 어쩌라고?
야, 너네 운 좋은 줄 알아라. 씨.
와, 진짜. 어?
야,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아, 금방 칠까?
야!
어,
수업 끝나고 우리 집 갈래?
그래?
야, 조심 좀 해. 이거 내가 어떻게 산 건데?
미안해.
우리 집에도 기타 있는데.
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 너 기타 좀 치냐?
조금.
야, 너는? 야, 됐고.
아, 나는 좀
내가 알려줄게. 가보자, 츄.
가보자.
츄.
가보자. 슈.
그래.
가보자.
가보자. 오늘의 급식 알리오 올리오.
야, 아니,
아니, 올려.
아니,
아니, 아, 진짜 이상한 애들이네. 어, 할머니. 아, 나 잘 도착했어. 아, 나 벌써 친구도 사귀었어. 어, 할머니는 병원이야? 아, 그 아빠는 괜찮아?
누구에게나 끝은 있어. 너도 나도 모두 사라질 거야. 입을 다물고 앉아있어. 나도 너와 함께 어둠 속에서. 어둠 속에는 별이 있어. 너도 나도 아직 안 보이지만 반복된 만남과 이별, 이제 얼마나 많은 눈물이 흘러내릴까. 끝으로 향하는 시간, 눈물 자국이 아닌 걸 기억해 두고 싶어. 이별이 있다고 모두 뻔히 알면서도 우린 하나씩 품에 담아가. 아픔이 있다고 모두 뻔히 알면서도 가시마저도 품에 안고 가. 지석아! 우리 같이 기타 치자.
어? 그래! 같이 기타 치자!
왜? 그냥!
반복된 만남과 이별, 이젠 얼마나 많은 눈물이 흘러내릴까. 끝으로 향하는 시간, 눈물 자국이 아닌 걸 기억해 두고 싶어. 이별이 있다고 모두 뻔히 알면서도 우린 하나씩 품에 담아가. 아픔이 있다고 모두 뻔히 알면서도 가시마저도 품에 안고 가.